상담의 과정과 기술을 한번 볼까요? 로저스 인간 중심 상담 과정에는 12단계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내담자가 도움을 받으러 오죠. 근데 아동은 스스로 도움을 받으러 오는 경우가 드물지만 상담을 원하는 부모나 교사가 책임 의지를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아동 역시 상담을 받게 된 설명을 들어야 되죠. 상담을 받으러 가는 것에 동의한 상태에서 상담을 시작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상담 상황이 규정된다. 상담자가 어떤 해결책을 제시해 주는 것이 아니라 내담자 스스로 그 해결책을 찾아가는 그 상황임을 이해시켜야 합니다. 많은 내담자들이 상담장에 가서 문제를 얘기하면 상담자가 알려주겠지, 문제를 해결해 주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그렇게 해결 방법을 알려줄 것이라고 믿는데 그러한 오해를 수정하는 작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내담자가 문제에 관한 감정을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도록 격려해줘야 됩니다. 또한 내담자 자신이 느끼는 감정, 불안한 감정 있잖아요. 처음에 모르는 그 상담실에 왔을 때 그 아동들이 불안해하는 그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또한 자기가 뭔가 잘못하는 그런 죄책감 같은 거, 또 내가 그 아이한테 맞았는데 내가 기어이 가만히 안 둬, 이런 그 악감정 같은 그 우유부단 성격, 또한 나는 이런 사람이 하는 그런 방해받지 않고 자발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4단계를 한번 볼까요? 내담자의 부정적인 감정을 수용하고 인정하고 명확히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담자의 말한 내용의 그 밑바닥에 놓여있는 감정에 대해서 대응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상담자는 말과 행동으로 그 감정이 어떤 것인지 정확하게 표현해 줘야 이때 그 내담자가 표현하지 않는 감정까지 미리 언어화시켜서 표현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다섯 단계는 부정적인 감정이 안전히 표현되고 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성장이 도움이 되고 긍정적인 충돌이 시험적으로 약하게 표현됩니다. 그 부정적 표현이 깊고 격렬할수록 뒤에서 어떤 감정이 나타나죠? 뒤에는 사랑과 같은 감, 자기 존중, 성숙 욕구와 같은 그런 긍정적인 표현 또한 그런 것들이 확실해집니다. 그래서 이렇듯 적대적인 감정이 수용된 후에 나타나는 긍정적인 표현은 전체 상담 과정에서 가장 확실하게 예측할 수 있는 단계 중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그 여섯 번째 단계 한번 볼까요? 내담자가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감정도 수용하고 인정해야 됩니다. 긍정적 감정은 뭐 이렇게 찬성하거나 뭐 칭찬하거나 수용되는 것이 아니며 도덕적인 가치도 개입되어서는 안 됩니다. 긍정적인 감정도 부정적인 감정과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중립적인 가치로 인정받음으로써 두 감정 모두 자신의 감정으로 받아들이게 되며 자신을 이해하는 기반을 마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볼까요? 자신에 대한 이해와 수용, 즉 통찰이 나타나게 돼요. 일곱 번째 어느 정도 좀 단계가 지나면, 그러면 통찰은 그 새로운 수준의 통찰은 그 마련해 우리가 그 상담자가 마련해 줘야 되며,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부정적인 감정이나 긍정적인 감정을 어떻게 해요? 그런 그 긍정적이가 부정적인 그런 그 감정을 통해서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단계예요. 7단계는 7단계가. 그럼 8단계 한번 볼까요? 통찰의 과정과 함께 선택과 행동 방향을 명확히 해주는 과정이 나타납니다. 뭐 자신을 이해하게 된 그런 내담자가 그 새로운 자신을 만들어가야 할지 뭐 절망적으로 보이기도 하지만, 이때 상담자는 다양한 선택들을 알 수 있게 그렇게 해주면서 내담자는 느끼고 있는 두려운 감정 및 용기가 부족하다는 것을 인정 그렇게 하도록 도와주면서 특정 방향을 강요하거나 조언하는 것은 피해야 됩니다. 자기 스스로 그렇게 느껴가도록 우리가 옆에서 상담자들은 도와만 주면 됩니다. 그러면 아홉 번째 단계 볼까요? 약하긴 하지만 적극적인 행위가 시작되는 단계예요. 상담 과정 중 가장 매력적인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담자가 원하는 행동을 처음 실천으로 옮길 때 그 대단한 용기가 필요하고 오랜 망설임을 겪은 후에 시작하게 되며, 이때는 그 어느 정도 단계가 지나고 나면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10번째 단계는 자신에 대해 안전하고 정확하게 이해하며 그런 성장이 이루어지는 단계인데요. 내담자는 그 자신의 행동을 그 깊이 보는 용기와 정확한 이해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11번째 단계는 통합된 형태로 적극적인 행동을 해요. 내담자는 선택하는데 그 두려움을 그런 두려움이 이렇게 줄어들고 자신이 결정한 행동에 대해서 자신감도 갖게 됩니다. 상담자와 협력적인 관계를 맺게 되며 의존심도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그 상담자에게 우호적인 감정이나 개인적인 감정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러면 12번째 단계 한번 볼까요? 내담자는 점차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어져요. 그리고 상담 관계를 종결해야겠다고 인식하게 됩니다. 흔히 상담자에게 시간을 너무 많이 소비시켜서 미안하다는 그 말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오지 않게 되어 섭섭하다는 감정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면담이 계속되기를 원치 않는다는 사실을 명료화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상담이 종결됩니다. 이렇게 해서 12번째 단계를 거쳐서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노조스에 의하여 내담자, 상담자 모두가 그 관계에 의해서 그 영향을 받죠. 근데 내담자에 대한 그 수용이나 일치성, 이해를 그 경험할 때 상호 간의 그 성장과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수용, 상담자는 긍정적이건 부정적인 간에 내담자를 평가하거나 판단하지 않아야 되고, 내담자는 그 어떠한 조건도 필요로 하지 않고 무조건 긍정으로 존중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수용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치성, 상담 관계의 일치성은 단일화되어 있고 통합되어 있어서 일관성이 있습니다. 인격과 말 사이에 모순이 없으며 성실하고 이제 순수하게 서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해, 내담자의 내면 세계를 정확하고 공감적으로 이해하는 것이며, 상담자가 자신을 잃지 않고 내담자의 세계를 자신의 내면 세계인 것처럼 느낍니다. 내담자는 자신을 탐색하고 상담자의 그 욕구를 내담자가 받아들일 때 치료는 진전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연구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두 번째 정신분석적 아동 상담을 한번 볼까요? 정신분석하면 누구가 떠오르죠? 프로이드죠. 그 정신분석학의 그 1인자. 그 주요 개념을 한번 볼까요? 이 사람 인간 간 성격의 이상, 성격의 구조, 성격의 역동성을 말하고 있고, 상담 그 자유, 상담 그 과정과 기술에는 자유연상법이 있고, 보통 그 프로이드 하면 꿈의 해석, 꿈의 분석, 저항의 분석과 해석, 감정 전이의 분석과 해석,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잠깐 프로이드 잠깐 살펴볼까요? 1850년에서 1939년 사망한 사람인데, 오스트리아의 심리학자이면 아주 유명한, 여러분들 웬만하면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심리학자이면 정신분석학의 창시자죠. 그 비엔나 대학 의학부에서 생리학을 수학하고 학위를 취득했죠. 그 후 신경병리학 연구나 또한 신경질환 치료에 종사하여 인간 정신 중에는 무의식 부분에서 억압이나 저항 등의 그 작용에 의해서 현실의 행동이 지배된다는 새로운 그 사상을 제창하였습니다. 그 심리학은 정신분석 분석학의 큰 학파가 되어서 이후의 심리학 발전에 대단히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가 가설한 인간 행동의 가장 기본적인 원동력인 뭐죠? 리비도. 그 성적인 색채가 강한 그 행동 에너지며 이러한 그 개념을 인간 정신 활동의 기저로 놓음에 따라서 그의 이론은 생물학적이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938년 그 나치에 의해 런던으로 추방되었으며 다음 해에 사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그 프로이드 인간관 한번 살펴볼까요? 프로이드는 정신분석학에서는 인간을 비합리적이고 결정론적인 존재로 가정하고 인간 행동이란 기본적인 생물학적인 충동과 본능을 만족시키려고 하는 욕망에서 의하여 동기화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생활 경험들에 의하여 어떻게 해요? 무의식 속에 잠재해 있는 그런 그 심리적인 그 사건들에 의하여 결정되어 있는 존재를 보고 있어요. 정신분석을 통해 개인의 성격 변화를 도울 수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전적 정신분석에 따르면 인간 행동의 그 골격은 그 무의식적 동기와 생물학적 욕구 및 충동, 생후 약 그 5년간의 그 생활은 그런 그 경험에 의해서 이런 그 경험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정신분석 상담 이론에는 그 유년기 및 아동교육 경험에 뿌리가 있는 것으로 보이므로 그 미해결된 무의식적 갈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분석적 상담은 그 어렸을 때 생긴 무의식적 동기와 갈등의 근거를 자유연상으로 또한 해석 등으로 그 기법을 통해서 그런 그 의식화 시킴으로써 내담자들의 그 통찰을 그 가져오게 하는 것입니다.